쿵, 쿵. 망치가 낡은 벽을 내리칠 때마다 먼지가 자욱하게 일어났습니다. 이런 폐가를 왜 남기신 거야? 박서연은 땀을 닦으며 중얼거렸어요. 오십오 세의 나이에 직접 집을 철거하는 게 쉽지 않았죠. 큰오빠는 담양 시내 상가 건물 두 채를 받았습니다. 시가 백억이 넘는다고 했죠. 둘째 오빠는 논밭 열다섯 마지기와 예금 대부분을 상속받았어요. 그것도 수십억의 가치였습니다. 그리고 서연에게 남은 것은 죽음의 고개 너머에 있는 이 낡은 한옥 한 채뿐. 내가 진짜 우리 핏줄이었다면 달랐겠지. 어머니의 차가운 말이 아직도 가슴에 박혀 있었어요. 육 점 이오 전쟁 고아 출신 양녀. 오십오 년 만에 처음으로 가족들이 대놓고 꺼낸 진실이었죠. 서연은 벽에 붙은 누런 한지를 뜯어냈습니다. 어차피 팔 수도 없는 폐가. 차라리 철거하고 땅이라도 정리하려고 했어요. 그런데, 어? 벽 한 부분이 이상하게 두꺼웠습니다. 한지를 더 뜯어내자 나무 판자가 나타났어요. 그리고 그 틈 사이로 무언가가 보였죠. 떨리는 손으로 판자를 드러냈습니다. 이게 뭐야? 벽 속 빈 공간에는 놀라운 것들이 숨겨져 있었어요.